허경영 TV 시청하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Right now. 이게 뭐죠? 요게 뭐예요? 흉식이야. 요거는 뭐예요? 복식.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들이 나중에 아기 때는 분명히 엄마 뱃속에서는 이 호흡을 했어. 여러분들이 이 호흡을 했고 도인들도 이 호흡을 해. 그 사람들은 전부 100살 이상 살아. 근데 요게 뭐예요? 흉식 호흡. 요거는 탯줄을 딱 자르고 나서부터 이 호흡을 하는 거예요. 조금 크면서 이 호흡을 해버려. 이 복식 호흡을 안 하죠? 그런데 한 5살까지는 이 호흡을 해. 복식 호흡을. 애기들은. 그때가 제일 이뻐요. 복식 호흡을 할 때가 얼마나 애기들이 이쁜지 알아? 애기들 피부에서 향내가 나. 향내가. 근데 흉식 호흡을 하면 향내가 안 나요. 흉식 호흡이라는 건 뭐냐? 남한테 죄를 질 때, 내가 남한테 미안한 일을 할 때 숨을 잘 못 쉬어요. 미안해서. 그래 안 그래요? 매일매일 불안하게 살아갈 때 이 흉식 호흡을 하는 거예요. 맞아 안 맞아? 이거는 가슴 흉자야. 가슴으로 숨을 쓰는 거지. 이거는 단명하는 거예요. 단명. 그러니까 여성 호르몬이 안 나와. 남성 호르몬이 안 나와. 그러면은 복식 호흡, 아랫배다 호흡을 애기가 갓날 때 배꼽을 하는 호흡 있잖아. 배꼽으로 단전으로 호흡을 한다면 애기들은 탯줄이 그 붙어 있으니까 당연히 글로 호흡을 하지. 그러니까 이 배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애기들 잘 때 보면. 그죠? 그러니까 이 단전 호흡보다는 복식 호흡을 하기 때문에 마음이 편안한 거야. 근데 여러분들은 항상 열로 숨이 들락날락해. 흉식. 그러니까 지금 허경영 만났을 때 여러분들이 마음이 편안하고 웃잖아. 그럴 때는 아랫배로 호흡을 해야 돼. 알겠죠? 복식 호흡을 해야 돼. 그러면 복식 호흡을 하면은 우주의 기운이 들어오죠? 들어오면서 여러분들 몸이 엄청나게 좋아지는 거예요. 자기도 알지 못하게. 그러면 왜 이 복식 호흡이 중요하냐? 그것도 좀 알아놔요. 여러분들이 먼 거리를 왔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건강도 중요하잖아. 내가 다 고쳐줬지만 호흡은 여러분들한테 안 고쳐줬어. 맞죠? 그러니까 오늘 또 호흡도 잠깐 이야기해 주는 거야. 이 흉복식은 뭐냐면은 복식으로 호흡하면은 여러분들의 이 백회에서부터 발끝까지의 연골이 연결된 게 있어요.
연골이. 연결돼가 그게 허파 옆으로 지나가. 허파를 감싸고 있는 막이 있죠? 그 막이 뇌에서부터 연결된 막이야. 돼가지고 다리 끝까지 가. 근육이 연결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랫배가 나오면 허파가 넓어져. 그러니까 이렇게 아랫배로 근육을 밀면은 이게 위하고 연결된 근육이니까 몸 전체가 움직여 안 움직여? 긴 근육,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이 목에서부터 내려오는 모든 근육이 가슴의 허파 근육과 옆에 복식 근육과 연결돼 있어 안 돼 있어? 쭉 하나야. 잘린 게 아니야. 연결돼 있다 보니까 이게 배가 나오면 온몸이 운동을 해. 배가 들어갔다 나갔다 아랫배가 들어갔다 나갔다 하면 온몸, 어린애가 뱃속에 가만히 있어도 그 호흡 때문에 온몸이 운동이 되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복식을 하면은 몸 전체 근육이 움직이는 거야. 알겠죠? 근데 허파로 호흡하면 움직이나? 허파로 호흡할 때는 안 움직이는 거야. 이 전체 근육이. 그래서 복식 호흡이 그렇게 좋은데 여러분들이 합니까? 해요? 그래서 항상 허경영을 부를 때는 마음을 편안하게 해가지고 단전의 호흡을 깊게 숨을 쉬어요. 그리고 내쉴 때는 몸에 있는 모든 독소가 빠져나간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 그러면 독소가 빠져나가. 알겠죠? 그리고 숨을 쉴 때 다시 좋은 기운이 들어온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호흡을 해야 돼. 그래서 이 호흡은 항상 내가 호흡을 하고 있다는 걸 망각하면 안 돼. 그게 이제 알아차리는 거죠. 내가 호흡을 하고 있다. 내가 지금 어떤 상황에서 호흡을 하고 있다. 내가 지금 여기는 호흡을 내가 얼마나 했다. 이런 걸 머릿속으로 숫자를 세아려도 좋아. 그러면 여러분 잡념이 있어 없어? 잡념이 사라지죠? 그러면서 허경영을 생각하면은 엄청 좋은 아군이 사라져버려. 집이 안 팔린다? 그러면 허경영 부르고 복식호흡을 하면 김을 숨을 깊게 써봐. 그냥 운이 와. 서서히. 알겠죠? 그래서 너무 가슴으로 숨을 쉬면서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아요. 알겠죠?
이제 경제만 봐. 당파 싸움 그만. 아예 국회를 해산해버릴 거야. 나라 망친 놈들 싹 다 정신대로 국가혁명에 동참할 사람 모여라. 헤이!